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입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을 이끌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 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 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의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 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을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아멘. 아, 출애굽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어, 성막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는 말씀, 아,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출애굽기 이십육 장은 성막 기구에 관한 규례 중에서도 성막 본체에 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 크게 세 단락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성막 덮개에 관한 규례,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성막 골격을 이루는 널판과 띠에 관한 규례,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은 휘장에 관한 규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단락을 나누어 살펴보고 특히, 특별히 그 가운데 성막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첫째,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성막을 덮는 덮개는 네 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바깥쪽의 웃덮개는 외부의 바람과 먼지 그리고 비로부터 성막을 보호하기 위해서 두껍고 거친 해달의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붉은 물을 들은 수당의 가죽으로 덮개를 만들고 또 그 안쪽으로는 염소털로 덮개를 만듭니다. 아, 그리고 제일 안쪽의 덮개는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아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성막을 바깥에서 보면 보잘것없고 초라해 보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매우 아름답고 화려한 모습을 어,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런 성막 덮개의 모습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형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본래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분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함께 계셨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지극히 낮은 이 땅에 육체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부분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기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단어가 장막을 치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장막, 즉 성막을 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초라하고 볼품없어 보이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숨겨져 있었는데 그것이 은혜와 진리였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신 구약의 성막에는 이것은 이렇게 하고 저것은 저렇게 해야 된다는 율법이 충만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은혜가 충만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의 성막은 결국 구원의 모형에 불과했지만 예수님은 구원의 진리가 되신다는 것을 사도 요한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단지 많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이 땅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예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장막을 치고 계시다는 뜻이 됩니다. 오늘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으로 기뻐하시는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막을 통해 살펴보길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구원의 반석이 되신 예수님입니다. 십오 절에서 삼십 절은 성막의 골격을 이루는 널판에 관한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널판은 총 사십팔 개인데 은 받침 위에 고정하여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성막의 틀을 이루는 널판이 흔들리게 되면 성막을 온전히 지탱할 수 없기 때문에 널판 밑에 은받침을 두어서 단단히 고, 고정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널판은 영적으로 볼 때 교회를 이루는 각 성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받침은 우리의 죄를 위해 자신을 속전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은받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명의 속전, 즉 자신의 생명을 대신하여 드린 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이러한 사실은 성도는 자신을 속전으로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 있을 때 세상의 거친 풍파로부터 안전하게 보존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성막의 널판이 은받침을 벗어나서는 광야의 거센 모래바람을 이겨내지 못하고 쓰러질 수밖에 없듯이 성도들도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반석 위에 세워지지 않고서는 결코 이 세상의 모진 풍파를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시편 육십이 편 육 절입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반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위에 굳건히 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이 세상의 어떤 모진 풍파 가운데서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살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오늘 말씀 가운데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은 성소에서 사용될 두 종류의 휘장에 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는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것이고 하나는 성소의 출입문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두 휘장은 모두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인간들의 접근으로 인해서 더럽혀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드리워졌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휘장을 함부로 침범할 경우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정해진 사람이 정해진 때에 정해진 방법으로만 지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휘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일 년에 하루 대속죄일에 희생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아무리 대제사장이라고 해도 대속의 제물의 피 없이는 결코 지성소의 휘장을 통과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 예수께서 자신의 몸을 찢으면서 흘리신 그 피를 통해 우리로 하여금 담대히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이 되어 주셨다 성경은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이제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자들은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담대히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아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성막의 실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아침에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시다 말씀하셨사오니 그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시는 참 은혜와 진리를 우리 가운데 충만히 경험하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구원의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 가운데 보게 하셨사오니 이 세상의 모든 풍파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그분만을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또한 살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오직 유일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구원의 방편이 되시는 예수님을 평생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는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올해 우리 교회에게 주신 기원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로 소망으로 격려하며 습관 따라 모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이 주신 이 공동체 가운데 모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주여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이 땅에 넘치는 은혜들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